나온다. 오, 오. 우리 아들 중대. 어, 모르겠어. 어머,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논산에 왔네요. 아직 입장하기 전인데 두근두근두근 기다리고 있어요. 태극기 거꾸로 달진 않겠죠? <laughs> 그거 되게 많이 말 들었어요. 그리고 좀 차분해진 마음인 것 같아요. 오면서 느꼈는데 큰애 때는 그 신병 교육대의 모든 모습을 볼 수 있는 어플 있거든요. 그런 어플도 깔아서 아이의 하루하루 뭐, 뭐 먹는지 이런 것까지 다 체크했는데, 둘째는 지금 오늘 들어오면서 몇 중대 몇 번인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 둘째한테 좀 미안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급하게 그냥 몇 중대 몇 번이냐고 물어보니까 알려줘가지고 그래서 들어왔거든요. 오늘은 계급장 잘 달아주고 소고기 먹고 싶다고 해서 소고기 사줄 것 같아요. 영화관에 가고 싶다고 그래서 영화관에 내려주려고 했는데 친구들하고 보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보내고 싶대. 그리고 원래 백 일 지나면 휴가 있잖아요. 신병교육대 끝나면 휴가 주거든요. 큰애 때도 그렇고 자대 배치된 다음에 자대 상황에 따라서 그 휴가를 나오더라고요. 아마 자대는 어딘지 아직 모른대요. 그래서 오늘 수료식 끝나면 이제 자대를 알게 되고 자대 간 다음에 이제 휴가를 나가겠죠. 군부대 북한에서는 못 가봤죠. 동생이 군대 갈 때 초모라고 하죠. 군인들 모여가지고 가는 데 있잖아요. 신병 교육대 같은 데는 갔었어요. 북한에 있을 때. 근데 오늘 운동장에서 할 줄은 참 예상을 못했었는데 너무 크네요. 우리 아들이 잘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큰애 때는 체육관에서 했거든요. 사람도 많지 않았고 지금 뭐 오늘 신병교육생이 팔백 명이래요. 여기는 키 차이나 체격 차이에서 남북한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내 동생 군대 갈 때 이천 년에 갔거든요. 신병교육대 갔는데 제일 키 큰 애가 백칠십이 안 넘었어요. 그리고 내 동생도 뭐 육십오가 안 됐으니까. 근데 막 백오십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보통 다 백칠십은 넘잖아요. 백팔십도 지금 많고 확실히 체격, 체력적으로는 무시무시하네요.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름름하기도 하고 나라 입장에서는 <laughs> 이런 튼튼한 사나이들이 나라를 지켜주니 더 든든할 것 같고 그렇습니다. 면회는 한 번도 못 가봤어요. 못 만나는 집들이 대부분이에요. 면회 가는데. 면회가 허용이 안 된다든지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구체적으로 뭐 가서 어쨌는지는 전화 통화도 제한적이잖아요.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면회 있긴 해요. 단 집에 돈이 많아야죠. 저기 들어온다. 저렇게 다 서 있으면은 누가 우리 아들인지 모르겠어요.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번에 중간중간 휴대폰을 주거든요. 주말에도 신병교육생도 부모님께 안부 전화라고 휴대폰을 줘요. 그래서 전화 왔는데 막 기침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예요. 아, 열도 삼십구 도 이렇게 났다 그러고. 그래서 진짜 걱정했거든요. 자기네 뭐 소대원 전체가 다 걸려가지고 중대장 얘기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기침을 한대요. 코로나인 것 같기도 한 것 같고 그냥 뭐 해열제 먹으니까 괜찮아졌다고 좀 걱정했었어요. 아무리 위생을 철저히 하더라도 걸리는 것 같아요. 면역력이 높아졌을 것 같아요. <laughs> 그, 근데 걱정은 그 면역력 높아지기 전에 뭔가 먼저 다른 일이 생길까 봐 걱정했었는데 다들 그러시잖아요. 일 년 반이 군대냐. <laughs> 저희 남편도 그러거든요. 보이스카우트 같다 막 이런 거. 근데 자라나는 환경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리고 헬스장에 가서 땀 흘리면서 운동은 해봤어도 이렇게 달려가지고 이런 거는 못 해봤단 말이죠. 그리고 감기 걸렸다고 하니까 마음이 좀 그랬긴 했었거든요. 네, 구급차 있어요. 그거 있더라고요. 몇 명 이상 모이는 데는 구급차 몇 대 이런 거 있어요. 기준. 모든 행사에 가서 구급차를 봤거든요. 근데 북한도 행사장에 구급차 안 오지는 않아요. 오긴 오지. 오긴 오는데 굉장히 적게 올 수밖에 없고 차 자체가 없으니까. 면회교육은 많아요. 북한도 백만 대군이 넘는데 그거 유지하려면 가족까지 우리도 다 쫓아가니까. 저기 청진역이라고 함경북도 소재지거든요. 그 시내의 역인데 그냥 그 역 대합실부터 마당까지 그냥 사람 꽉 찼었어요. 인원수로 따지면은 여기가 훨씬 비교가 안 되죠. 훨씬 많죠. 근데 입대수가 다르니까요. 근데 거기서는 며칠 동안 이렇게 부대에서 못 오는 거야. 데리러를. 기차 가지고 와서 데리고 가야 되거든요. 근데 기차가 없었어. 그래서 그 역 대합실에서 한 달 동안 살았어요. 모든 군인들이. 항상 돼요. 그러니까 부대가 오지를 않아서 데리러. 그래서 거기 한 달 거의 있다가 한 이십오 일 만에 군복이 나온 거예요, 먼저. 그 군복을 입고 기다리니까 그 부대에서 데리러 오는 거지, 신병교육대에서. 그거를 그 청진시 도, 도 소재지 그 역 앞에서 그렇게 행사를 치렀어요. 그렇게 하고 기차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맨날 역에 있는 거. 이십오 일, 한 삼십 일 만에 이제 부대가 와서 데리고 가는데 그 기차 떠날 때 있잖아요. 거저 눈물 바다지. 여기는 일 년 반인데도 운다는데 거기는 십삼 년이었어요. 삼 년 줄어서 지금 십 년이거든요. 좀 실감나게 말해줄게요. 백이십 개월 이렇게 말하거든요. 백이십 개월에 삼천육백오십 일 하면 된다고. <laughs> 비의 기준이 좀 다르죠. 북한의 남자들은 좀 얼굴이 커도 잘생겼다고 봐요. 근데 여기는 일단 작아야 되잖아요. 얼굴이 작아야 돼서 진짜 레코드판 있잖아요. 그 씨디, 씨디판 돼도 얼굴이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작은 거 보고 놀랬거든요. 근데 북한은 좀 얼굴 사이즈가 좀 있고요. 작으면은 복이 없다고 생각해요. 덩치가 좀 있고 얼굴도 좀 크고 부리부리해야 뭔가 사나이답다고 생각하지, 그 꽃미남 같은 스타일 있잖아요. 그런 거는 남자보다는 좀 여자에 가깝다고 생각해서 남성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한국은 여자, 여자 같은 남자를 선호하잖아요. 호리호리하고. 난 그래서 여기 남자애들 보면은 저 물, 물똥이라도 제대로 질 수 있을까 걱정된다니까. 팔이 그냥 가느다라고 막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다르게 생각하죠. 마르면 일단 없어 보이니까. 북한은 키 큰 순서대로 먼저 섰었어요. 그러다가 키 큰 사람이 앞에 서면 뒤에 사람이 안 보이잖아요. 키 작으니까. 그래서 한때는 또 키 작은 사람이 제일 앞에 섰어요. 작은 사람이 뒤에 서면 아예 안 보이니까. 근데 여기는 지금 보니까 키 큰 순서대로 섰네. 나온다. 오, 오, 우리 아들이다. 우리 아들 중대시. 어, 모르겠어. 어머, 모르겠어. 어, 어떡해, 어떡해. 아, 봤다, 봤다, 봤다. 여기, 여기, 여기. 요, 요 줄. 요, 요, 네 번째. 지금 봤다, 봤다. 우리 아들 연예인 누구 닮았냐면 류준열 닮았어요. <laughs> 제 눈에는 류준열보다 더 멋있지만. 저기, 저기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제 머리 숙인 거. 네. 울보, 울보. 행사마다 가면은 그냥 그 딱 나올 때부터 울컥해요. 뭐랄까, 내가 북한에 있었다면은 제가 이렇게 잘 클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랑, 뭔가 지금까지 내가 걸어온 길이 생각나기도 하고 매번 그런 것 같아요. 저 둘째는 제가 젖 먹는 거 두고 왔어요. 중국에서. 한 팔 개월 만에 다시 만났는데 나를 못 알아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더 아픈 아이였어요. 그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자랐거든요. 한 팔 개월을. 그리고 나서 한국에 데려왔으니까 슬퍼서 우는 거 아니고 기뻐서 우는 거예요. 기뻐서. 말이 없어요. 우리 둘째는. 첫째는 좀 여자아이 같은 아들이었고, 둘째는 사춘기에도 말을 안 해가지고, 사춘기에는 원래 말을 안 하지만 사춘기 전에도 말을 안 했고 지금도 거의 말을 나랑은 많이 안 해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가족상.
신고합니다. 훈련병 김지우 등 팔백오십일 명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 일부로 태극 수료를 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팔백이십오 명.
연대장님께 위하여 경례!
우!
네, 우리 아들들이 멋진 대한민국 육군 용사로서 당당한 모습으로 설 수 있었던 것은 모두 부모님과 가족 친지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큰 사랑 덕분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군에 보내시고 오십세 살 걱정하셨을 부모님들과 가족 친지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우리 아들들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 경례를 하겠습니다. 사회자가 전체 통제하겠습니다. 일도 경례.
나온다. 우! 오! 우리 아들이다. 우리 아들 중대 교육대 맞아요. 어, 모르겠어. 어머, 모르겠어. 어, 어떡해, 어떡해. 봤다, 봤다, 봤다. 여기, 여기, 여기. 요, 요 줄. 요, 요, 네 번째. 지금 봤다, 봤다.
신고합니다. 훈련병 김지우 등 팔백오십일 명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 일부로 태극 수료를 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팔백이십오 명.
연대장님께 위하여 경례!
우!
사랑하는 아들을 군에 보내시고 오십세 살 걱정하셨을 부모님들과 가족 친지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우리 아들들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 경례를 하겠습니다. 사회자가 전체 통제하겠습니다. 일도 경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젠 완연한 가을인 것 같아요. 바쁜 나날 중에서도 여러분 뵈는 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제 아들을 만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아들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신병훈련소에서는 아예 못 만나고 들어가잖아요. 가서 휴대폰이 연락이 안 되는 비상 상황이 됐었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그 신병훈련 수료식을 하는 장소로 들어가기 전에 뭐 한 몇 분 정도 휴대폰을 준대요. 부모님과 통화하라고. 근데 그 통화를 못하고 만났었어요. 그래가지고 걔가 정말 걱정했을 거예요. 나중에 휴대폰을 찾아서 보니까 엄마 오는 거 맞아? 이렇게 <laughs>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걱정을 많이 했던 아들이었고 만났죠. 잠깐 잠깐 통화가 가능해요. 신병훈련 들어가도. 그런데 통화에서 감기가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소리가 거의 잠긴 채로 지금 아무것도 못 먹고 있고 이런 상황을 전에 듣고 나서 만난 아들이어가지고 그저 건강한 것만으로도 행복했죠. 좀 여러분들 느끼시기에 자극적으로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죽고 사는 게 그렇게 특별한 게 아닌 삶을 살았잖아요. 저는 사람 목숨이 파리 목숨보다 못하다는 걸 이미 알고 유년기나 청소년기를 보냈었어가지고 만약에 내가 아이들을 북한에서 키워서 군에 내보냈다, 뭐 세 아들 중에 두 아들은 죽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만큼 북한군의 실상은 너무 열악합니다. 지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밑에 한 살 어린 그 사촌 남동생도 군에서 죽었거든요. 군에서 돌아와가지고 길에서 쓰러져서 죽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북한에서는 길에서 죽게 되면은 객사라고 하거든요. 그런 시신은 집에 들이면 안 된다는 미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촌 동생은 그 간을 한 다음에 집에 들여놓지 못해요. 삼 일장을 지내는데 그 외양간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 있다가 아이를 묻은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북한의 군하고 여기의 군은 비교 자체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아들을 낳은 엄마의 운명이면은 북에 있으나 남에 있으나 군에 보내는 건 똑같은 것 같아요. 대한민국 군인으로 보내는 게 훨씬, 그러니까 뭐 비교가 안 되죠. 그만큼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군대 가기 전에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아들 셋 가진 엄마라면 다 이해되는 이야기가 있는데, 엄마랑 대화를 많이 하는 아들, 그리고 엄마랑 대화를 전혀 안 하는 아들이 있죠. 요즘은 무슨 에겐남이니 무슨 테토남이니 한데, 우리 둘째는 좀 테토남스러운 아이였어요. 그러니까 엄마한테도 말을 안 하고, 근데 대신에 또 친구들하고는 굉장히 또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뭔가 자기 마음속에 고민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형한테 얘기하는, 좀 그래서 형제의 우애가 좀 남다른 아이긴 했었어요. 군에 가기 전에 그 형제가 같이 군복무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형이 자기네 부대에 지원을 하라고 했어요. 동생한테. 오게 되면은 봐주겠다고. 근데 갑자기 거기에 지원을 안 하고 다른 데를 지원을 한 거죠. 그래서 왜 그렇게 어려운 병정을 지원했냐 이랬더니 고생하는 거 좀 더 의미 있게 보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형이 너 아직 고생 모르는구나 이랬었고, 저는 좀 걱정이 됐었어요. 군이라는 환경 자체가 다 처음인 아이들인데 거기에다가 형보다 더 어려운 병정을 간 것만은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둘째는 더 걱정스럽긴 했었었죠. 근데 어, 말을 안 하는 아이였는데 엄마를 그렇게 기다렸다는 것만으로도 좀 가슴이 뭉클했던 것 같고, 이제 신병훈련이 끝나면 부대 이제 면회가 허용되는 부대에 가게 되면은 또 면회도 가게 되는데, 큰 아이도 지금 빠, 빠지지 않고 제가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둘째 아이도 그렇게 가가지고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제가 못해줬던 거 조금이나마 만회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북한 군대는 면회가 전혀 없죠. 우리나라 군대는 우리 아들도 보니까 매달 있어요. 매달 있어서 부모님 중에 누가 오실 수 있는지 사전에 그 신원 같은 거를 보내게 되면은 외박이 있고 외출이 있거든요. 그래서 외박인 경우에는 부모님과 하루 보내고 들어가고, 외출인 경우에는 나와서 뭐 점심 먹고 일과를 마친 다음에 뭐 몇 시까지 부대 복귀 이런 게 있어요. 정기적으로 한다고 보시면 되죠. 근데 북한은 제 남동생도 둘 다 군에 갔는데 어머니가 한 번인가 갔었대요. 근데 그것도 돈이 있어야 갈 수 있거든요. 멀리 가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어머니가 부대에 돈을 줄 수 있는 상황이면 가서 만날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전역해서 올 때까지 십 년간 못 보죠. 그러니까 막내 제 셋째 동생은 어머니가 한 번도 못 가봤고, 그 제 밑에 동생만 한 번 가본 걸로 알고 있는데, 구체적인 건 저도 헤어진 다음에 있은 일이어서 전해 듣지는 못했어요. 근데 제 주변에 군인들이 많았었거든요. 아오지 쪽에도 뭐 군수공장도 있고 하니까. 근데 그 친구들 보게 되면은 면회가 전혀 없죠. 만약에 좀 잘 사는 집 자녀인 경우에는 부대에서 뭔가 이게 필요한 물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아버지가 해줄 수 있거나 어머니의 선에서 뭐 해줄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한 친구다. 그러면은 집에 가요. 부모님이 오는 것보다는. 그래서 집에 갔다가 그런 뭐 자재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시 본 부대로 돌아오는 이런 형식으로 하는데, 돈 많은 집은 그런 거 수없이 하죠. 제가 본 좀 잘 나가는 집 남자애는요, 한 일 년에 한 번씩 갔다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빈부격차가 군 생활에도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는구나 이런 거 봤었는데, 우리 한국은 빈부격차에 상관없이 부모님이 시간만 되면은, 우리 아들이 그래요. 이번에 또 나왔는데 엄마 시간 안 되면 오지, 오지 않아도 된다고. 근데 저 얘기하죠. 아니야, 나 무조건 갈 거야. 그렇게 해서 좀 가는 편입니다. 부모님들께서 바쁘시더라도 면회 시간이 있는 부대, 그 또 없는 부대도 있습니다. 지오피나 이런 부대는 면회 없더라고요. 대신에 근무를 뭐 한 달간 이렇게 가서 서게 되면은 이 주간의 휴가를 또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 주간 또 부모님하고 만나고 이렇게 하니까, 사실 북한 사람들은요, <laughs> 한국 군대를 무슨 보이스카우트 정도로 생각하긴 해요. 이게 군대냐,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집에 오질 않나, 일 개월에 한 번씩 부모님 만나지 않나 이런 얘기도 하시거든요. 근데 자식을 가진 엄마 입장으로서는 매일매일이 그냥 안전하길 기도하기 때문에 정말 좋다고 <laughs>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군에 간 아들에 대해서. 그래서 늘 걱정을 하죠. 걱정을 하는데 또 북한에서의 군대를 아니까, 아니까 걱정을 하더라도 아, 일 년 반이고 우리나라 군대는 훨씬 북한보다 좋으니까 좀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왜냐면 제가 목숨을 걸고 여기를 왔기 때문에 우리 아들들이 이렇게 좋은 군에라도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그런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에 헌신할 수 있도록 엄마로서 열심히 서포트할 생각입니다. 너네 외할아버지는 응? 밥 할 쌀이 없어서 밥 못 먹어서 굶어서 돌아가셨어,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이래. 엄마 너무했다. 왜? 그러면 라면이라도 해줬어야지. 어떻게 할아버지를 밥도 안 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아오지 누나는 여러분 뵈러 왔습니다. 저희 아들 둘 다 군에 가서 신병훈련 딱 마치면은 먹고 싶은 음식을 물어보거든요. 어머, 둘 다 소고기를 먹겠다네요. 비싼 건 알아가지고. 북한 사람들은 평생 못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도 한국에 오기 전까지 소고기를 딱 한 번 먹어봤거든요. 어떻게 먹어봤냐면은 병 걸려서 동네에서 죽은 거예요. 근데 죽으면 그 소고기도 가져가요. 그 군, 군당이라고 해서 당 조직에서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먹었냐. 살짝 남겨가지고 주인이 그 감춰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나눠주는 거 살짝 뭐 잠깐 이렇게 한 점, 두 점 그냥 그 정도 먹어봤어요. 근데 그런 이야기 들으셨을 거예요. 북한에서는 소고기 먹으면은 사형에 처한다. 우리 동네도 진짜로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탈북민들 누구나 다 증언하는 얘기인데 좀 안 믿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얘기를 모두가 증언할 때는 뭐 일상생활이었으니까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믿으셔도 되고, 그 정도로 소고기는 좀 귀합니다. 우리 아들들도 그렇게 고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큰아들 때도 소고기 나와서 먹었는데 한 삼십만 원 들었고요. 근데 둘째도 나와서 고기 먹겠다고 해서 소고기 사줬죠.
마이크 안 끼고 싶어? 그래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우리 아들이 좀 샤이해요. 말도 많이 안 하고. 어때, 부대밥은 맛있어? 맛있다고 맨날 그러더니. 주로 어떤 거 나와? 요즘 부대에 마라탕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취사병이 따로 있어? 아니면 민간인? 어, 그러니까 맛있네. 민간인들이 하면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하나원에서도 그 급식하는 업체가 따로 있거든요. 어, 들어와서요, 민간 업체가. 단가를 너무 싸게 주니까 맛있는 재료 쓰고 맛있는 거 하려면 좀 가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맨날 싸게 책정하면서 맛은 계속 맛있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좀 거기서 정말 힘든 거지. 우리 아들이 거기 서 있는 거 보니까 엄마 중국에서 두고 왔던 생각도 나고 그랬어. 라오스 정글을 넘어가지고 이제 헤어지는 순간이 온 거예요. 근데 그때 얘, 얘는 십삼 개월이었어요. 엄마 젖을 엄청 빠는 애기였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헤어지는지 어찌는지도. 큰 애는 세 살이었거든요. 걔는 알잖아요. 엄마가 간다는 분위기를. 그러니까 자꾸 물어보는 거야. 엄마 어디 가냐고. 근데 말해줄 수가 없어가지고 말을 안 했어요. 며칠을 같이 오면서. 연길에서부터 쿤밍까지 가는데 며칠 걸 것 같아요, 비행기. 중국이 진짜 넓구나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연길에서 북경까지 가는데 오 일을 가요. 기차 타고. 그 다음에 북경에서 쿤밍까지 또 기차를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찡홍이라는 데까지 들어가는데 거기까지 가는데 또 사 일이 걸려요. 그 다음에 그 찡홍이라는 데서 라오스 국경까지 가는데 또 버스를 이틀을 타요. 그 거리를 같이 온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들어오면은 얘를 안고 화장실 들어가는 거야. 그랬었어요. 그렇게 해서 와가지고 그 두고 오는데 막 울면서 얘는 데리고 가겠다고 얘 아빠한테 그랬거든요. 젖먹이니까. 위험해도 잘 데리고 갈 수 있으니까 얘만이라도 데려가게 해달라고 하니까 얘 아빠가 딱 반대하더라고. 안 된대. 왜냐면 죽을지 살지 모르는 길을 보낼 수 없다는 거지. 인생이라는 게 그냥 지나고 나면은 별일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그때는 정말 힘들었고 가는 도중에 십, 십일 일을 이제 또 가야 되는 거예요. 연길까지 가는 길을. 그러니까 얘가 그 기차에서 막 까무라쳐가지고 정신을 잃은 거예요. 모유만 먹던 아이인데 열하루를 지금 굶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막 쌀밥을 바로 먹을 수도 없는 상황이고 중국에서는 막 이유식 이런 개념이 없거든요. 그렇게 키운 아들이에요. 근데 팔 개월 만에 만났는데 갑자기 엄마를 보고 도망가는 거야. 엄마 얼굴을 몰라가지고. 근데 형이 매달리니까 보고 저 사람이 내 엄마인가 하면서 조금 조금씩 오기 시작해. 자대 배치를 그래서 어딘지 모르고 있어서 궁금하지 않아? 전방밖에? 전방밖에 없대? 철원 가, 가겠지. 전방이면 철원이지 뭐. 수방사 가면 좋은데.
크게
수방사 가면은 왜 좋냐 하니까 친구들이 서울 가깝잖아요. 그래서 좋아한대. 아무리 좋아도 군대는 군대지. 응. 그러니까 보직을 저, 지원해서 입대한대요. 형제가 같이 동반 입대하는 것도 있대요. 얘는 형이 자기네 부대 오라고. 근데 안 가겠다고. 경례하고 끝이야? 그런 거. 음, 해야지 해야지. 아 근데 아까 그 사진 단체 사진 찍을 때 각 나오더라. 그거 그렇게 다 연습해? 이틀만 했는데 그렇게 나온다고? 역시 군대 좋네. 제식 훈련을 계속 하는구만. 너네 외할아버지는 응? 밥 할 쌀이 없어서 밥 못 먹어서 굶어서 돌아가셨어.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이래. 엄마 너무했다. 왜? 그러면 라면이라도 해줬어야지. 어떻게 할아버지를 밥도 안 줘? 이러는 거예요. 와, 얘네한테는 내가 살아온 얘기 자체가 통하지 않는구나. 그, 그리고 나서 한참 지나니까 얘, 얘네 친구들이 와서, 제 좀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 애들 키울 때는. 그러니까 이모 이모 이러거든요. 우리 집에 와서 이모 두만강을 어떻게 넘었어요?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어떻게 넘긴 수영 쳐서 넘었지 이러면서. 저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희 할아버지 두 분 다 군인이셨던 것 같아요. 전쟁 시기에. 그리고 북한에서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본인들이 몸담았던 국군에 지금은 손주들이 있는 거잖아요. 오늘 촬영의 기준으로 내일이 시월 일일이어서 국군의 날이거든요. 국군의 날 의미를 저는 한국에 와서 알았어요. 북한에 처음 들어갔던 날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때를 시월 일일, 그래서 국군의 날로 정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의미 있는 날을 맞이하면서 뭐 생각 없게 보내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남과 북의 상황을 누구보다도 절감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더 특별한 것 같아요. 두 아들 다 군에 가 있고 할아버지들의 몸담았던 옛날을 본인들도 지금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엄마로서 뿌듯하기도 하고, 또 할아버지들이 하늘에 있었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할까 싶기도 하고요. 늘 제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그런 일도 있을 것 같고, 추석도 이제 그 군에서 보낼 것 같아요. 둘 다 물어봤더니 휴가를 신청하지 않았대요. 지금 둘째는 어, 신병훈련 끝내고 신병휴가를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왜 신병휴가도 있는데 추석 때 나오지 이랬었거든요. 그랬더니 부대 상황상 그게 안 돼서 못 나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부대 안에서도 추석을 잘 살 거니까 엄마 걱정하지 말라고 연락도 받았어요. 그래서 둘 다 추석도 잘 보내고 내일 국군의 날도 멋지게 잘 보내는 군인들이 되기를 엄마는 매일 기도하고 있단다. 오늘도 찍어주시는 피디님이 어, 저희 아들이랑 차이가 좀 나긴 하지만, 네, 그래도 한국군을 경험하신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 얘기가 아들들을 보면서 너무 대견하다고 옆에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군에 갔던 시기랑 지금이랑 좀 많이 달라진 것도 느끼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은 어쨌든 어려운 곳이란 얘기도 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들으면서 음, 우리 아들이 힘들겠지만 또 그런 데 있어서는 보람도 느낄 것 같고, 또 새로운 대한민국의 군인들 그리고 군 역사를 또 수놓을 수 있는 한 페이지에 머물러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엄마로서도 자랑스러웠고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네. 잘하고 오세요, 우리 아들들. 네. <laughs>